분가는 맛있는 사나이. 바로 내가 사나이. 맛있는 사나이. 일단 우리가 PX 음식으로 일단 맛있게 식사를 좀 해보자.
오.
익은 거야.
아니, 기존에 파는 것보다 더 맛있어.
얘 그냥 맛의 총집합이네.
집에서 먹으면 이 느낌 안 나겠지?
나는 뚱뚱이다.
어? 한 번 더!
나는 뚱뚱이다. 면회 왔다.
면회 갔다고?
면회 왔다고요? 저희 어머니가 확실하게.
엄마.
씨가 보시고 오세요.
어, 뭐야?
진짜 어머님의 손맛을 우리가 좀 느껴봅시다.
그래요, 좋습니다.
아, 좋죠. 너무너무 맛있고요. 이렇게 만들었나 혹시? I have a chicken. I have a 김밥. 어, 깐풍볶음.
아우 콧잔등! 아우 콧잔등!
걸렸다!
드디어 날렸다!
걸렸다!
아우 콧잔등!
걸렸다!